여기는 로컬 룰에 의해서 one on이 금지되어 있어. 해저드에 빠질 위험이 있어. 오늘은 우리 골프존카운티 순천에 왔네. 오늘은 순천의 시그니처 홀인 에메랄드 8번 홀 공략법이야. 보석 같은 공략법들 나눠주겠어. 여기 에메랄드 8번 홀은 좌측이 해저드, 우측이 오비인 300m의 좌도그렉 파4 홀이야. 그린까지의 직선거리가 총 250m인데 여기는 로컬 룰에 의해서 one on이 금지되어 있어. 그렇기 때문에 티샷은 우드나 롱아이언으로 하는 게 좋겠지? 핀을 직접 공략하려다 보면 왼쪽에 있는 해저드에 빠질 위험이 있어. 그러니까 세컨 샷에서는 그린 중앙을 보고 공략하도록 노력해보자. 여긴 그린이 순천의 다른 홀들보다 많이 어렵지 않아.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치는 거야. 자, 정리 한번 할게. 티샷은 좌측 벙커 아래로, 세컨은 그린의 중앙을 보고, 마지막으로 퍼팅은 자신감 있게. 화이팅!